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미디어데이 지금 네 번째인가? 맞나요?
내가?
네.
모르겠는데.
세보니까 네 번째더라고요.
네 번째?
네.
그렇게 많이 왔나?
네, 많이 오셨더라고요.
같이 가서 나 밥 먹는 거 좀. 밥 먹어서 좀 있어.
음, 나 저는 근데 거기, 거기 저 아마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나 혼자 밥, 혼자 밥 먹어야 돼가지고. 들어갈 수 있어.
네. 네, 식사를 안 하고 오셨나요?
응? 응. 늦잠 잤어.
그 되게 메뉴가 좋아 보이네요.
그러니까.
아, 아침인데 고기 괜찮으시겠어요?
음.
<laughs>
졌어. 이겼어.
피스가 뭐지? 아, 루피 피스?
네? 루피피스가 이거?
식사는 이름 맞으신가요?
네.
아, 너무 영해 보이잖아. 아,
어?
이거 파는 건가?
네, 아직 출시 안 된 신상입니다.
이걸 이제 여름인데 어떻게 팔아? 가을까지 보는 거죠, 저희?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
안녕하십니까. 아, 또 카메라 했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이글스로 바꿨네.
네.
하기야. 저 원래 뉴에라고 좀 약간 즐겨 입었어요. 원래, 예.
오.
원래 즐겨 입는 편이라서.
입고 출근하실 의향 있으신가요?
이거요?
네.
네.
오.
출근해야죠. 저희 팀 거니까. 저 사비로 많이 사 입었는데.
너무 영해 보이잖아. 나이가 지금 삼십 대 중후반인데.
대학생 같아, 대학생, 대학생, 대학생 같아, 대학생.
네.
저 어디요? 아, 여기네요.
혹시 두 분 메이크업 같은 거 받고 오셨어요? 머리나?
아니요. 왜요?
나 와이프가 뭐 이렇게 발라주던데?
아, 해주셨어요?
전 안 했어요.
안 하셨어요?
기, 기미가 너무 많다고. <laughs>
아, 오늘 저 처음 와봐서 그냥 왔어요. 눈 뜨자마자 씻고 바로 나왔어요. 서대전역 가서 기차 타고 <laughs> 내리자마자 바로 여기 와가지고 <laughs> 밥 먹고 끝.
다정하게 이렇게 붙어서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원팀인데.
네, 물병도 같이 좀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빨리 옷 갈아입고 와. <laughs>
호객이라도 할까요?
이거 앞에서 사인 받는 척이라도 해라.
내가 해줄게. 너 원이야.
서울인데 서울 팬이 당연히 많죠. 제가 나가서 좀 볼게요. 유니폼이 있나 없나 좀 보고.
아이, 보지 마. 그냥 안 봐도 돼. 우린 대전 가면 다 있으니까.
자주 했어요?
아니요, 처음 해봤어요. 물 챙기셨어요?
아니요.
물 하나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비상을 꿈꾸는 독수리들입니다. 한화이글스 수베로 감독과 주장 정우람 선수 그리고 대전의 실버스타죠 채은성 선수입니다. 입장해 주시죠. 더 높은 곳을 향해 날아오를 준비를 마친 한화 이글스는 신구 조화를 앞세워 올 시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각오입니다.
한화이글스 수베로 감독의 출사표입니다.
Yeah, Carlos Subero, um, after starting this process in two thousand twenty-one and seeing our team grow, definitely excited about watching each of them and during spring training and see the position that we are coming into this year and looking for that development to start reaping some fruits. And I wanna thank the fan base for the support that you guys given us so far. 감사합니다.
올 시즌 한화이글스가 리빌딩 삼 년차 마지막 해를 맞이하는데요. 현재 리빌딩이 몇 퍼센트나 완성됐는지 그리고 올 시즌 목표하는 성적은 얼마나 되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When you start the rebuilding process, it's never based on wins and losses, uh, even that we are the highest level of professional baseball in Korea. It's been a great two years in terms of development, and that's what I said initially, that this year we're definitely looking forward to going into a different phase when you start adding free agents that we haven't done before, uh, add some depth to the team, and, and some of our rookies that we've taken in the past draft that are gonna be exposed. I think, uh, combining all those three factors, definitely should see a team that start climbing up.
두면 쓸모있는 이천이십삼 케이비오 리그 규정 변화, 어떤 규정들이 달라졌는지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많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은 오재일 선수에게도 한번 이야기.
자, 이제 개막 미디어데이 공식 질문이죠. 올해는 각 팀 선수들이 어떤 우승 공약을 들고 나왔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어, 항상
공약을 좀 이따 좀 생각나시는데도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키움 주장 이정후 선수에게 어떻게 옆에 계신 박세웅 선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저도 롯데월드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저희가 뭐 삼 년 동안 최하위였어서 어, 은성이랑 여기서 우승 공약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laughs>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우승 공약보다 가을 야구 간다면 저희가 어, 저희 팀에 노래 잘하는 선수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어린 선수 중에 어, 저희 팬들을 위해서 가을 야구 간다면 팬들 앞에서 멋진 공연 저희가 선수들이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연을 하는 건데 지금 채은성 선수와 정우람 선수는 제외인 건가요? 아니면 포함인가요?
포함해야죠.
와.
어, 포함해서.
더블유비씨에 이제 많이 갔다 오신 선수들이 좀 계신데 갔다 오고 나서 몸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이제 개막전에 이제 나가시는 선수들은 어, 개막전에 어떤 각오로 임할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어, 저희는 아쉽게도 뭐 한 명도 안 뽑혀가지고 어, 하지만 뭐 최근 뭐 앞으로 한 삼 년 이내에 어, 아마 제가 장담하는데 어, 저희 팀에서 대표팀에서 제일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 꿈을 안고 후배들이 다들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여기 옆에 있는 은성이가 어, 또 좋은 팀에서 어, 또 그런 본인의 경험이나 좋았던 부분들을 후배들한테 잘 전수해주고 있고, 어, 태양이나 저 선진이도 좋은 팀에 와가지고 좋은 팀에서 활약하고 와서 어, 저희 선수들에게 많은 걸 알려주고 또 저희 선수들 동안 뭐 경험도 많이 붙어 있는 이제 많이 쌓여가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올 시즌 정말 재밌는 경기 그리고 팬들한테 정말 어, 우리 한화에서 많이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어, 주장으로서 거기에 맞춰서 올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처음 팀 옮기고 나서 선입견을 가지고 갔던 건 사실인데요. 가서 보니까 좀 많이 놀랐던 점도 많아요. 되게 젊은 선수들이 좋은 기량을 가진 선수들이 많은데 좀 자신감이 많이 좀 부족한 느낌이었거든요. 어, 어린 선수들이 저희 팀의 미래인데 어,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감 가지고 하면 우람 형이 말했던 대로 앞으로 더 미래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네, 채은성 선수의 앞으로의 모습도 한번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뉴에라. 어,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
구매하세요, 뉴에라. 비싸가지고. 구매하세요, 뉴에라.